카메라 세팅하면서 살짝 기초가 마른 느낌이 있어가지고 세럼 가볍게 한번 흡수시켜줄게요. 역시 사람은 휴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조금 바빠지면서 진짜 잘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좀 바빴거든요. 그랬더니 아무리 좀 관리를 해줘도 막 이런데 지금 자국 보이시죠? 이런데 이렇게 뾰루지들이 나더라고요. 근데 조금 바쁜 거 지나고 진짜 푹 자니까 그냥 싹 들어갔어요. 이제 요 아이들도 점점 점점 사라지겠죠. 진짜 요 며칠 잠을 진짜 몰아서 자가지고 뭔가 아직도 얼굴이 부어있는 느낌이 살짝 있네요. 그 다음에 컨실러로 잡티 먼저 가려주고 베이스 들어갈게요. 제가 요즘에 머리를 더 짧게 자르면서 뭔가 단발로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진 않잖아요. 긴 머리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뭔가 계속 안 하던 걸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다른 모자들도 좀 써보고 하다가 오늘은 꾸안꾸 느낌으로 안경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 봐요. 제가 사실 안경을 진짜 진짜 오래 썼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는 안경을 쓰고 있고 밖에 나갈 때는 렌즈를 끼고 다녔었는데 아 진짜 힘들잖아요. 아시죠? 그 고통. 나가서 막 8시간, 10시간 막 이상 지나면 눈 진짜 건조하고 눈에 뭐 하나 이렇게 들어가면은 막 뭐 어쩔 줄 모르고 그리고 특히 아침 일찍 일어났을 때 진짜 일어나자마자 그 렌즈를 낄 때 그 고통. 아 저는 진짜 그거를 너무 못 견뎌가지고 진짜 진짜 고민하다가 한 4년? 3년? 4년? 그 정도 전에 라섹을 했는데 진짜 세상 편해요. 저는 심지어 안경 끼는 것도 진짜 힘들어했던 게 여기 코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여기 코바지가. 그래서 진짜 막 집에서 TV 볼 때는 이렇게 <laughs> 막 휴지를 껴놓고 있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안경은 절대 패션 안경으로도 쓸 일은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오랜만에 껴보니까 뭔가 또 기분 전환도 되고 좋더라고요.
얘기하면서 저도 모르게 엄청 <laughs> 컨실러를 많이 발라가지고 컨실러는 살짝 달라붙을 수 있게 수분감 없이 아예 마른 스펀지로 두드려주고 일단 베이스는 미스트 살짝 뿌려가지고 사용해줄게요. 그 다음에 베이스는 미샤 M 퍼펙트 블랑 비비 바닐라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제가 한 20살, 21살 그쯤에 미샤 빨간 비비를 정말 많이 썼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비비는 진짜 진짜 오랫동안 사용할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비비 하면 잿빛 컬러감이라든지 그런 단점들이 떠오르다 보니까 정말 그냥 당연하게 모든 제품이 그럴 것이다 라는 좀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제가 한 5, 6년 만에 그런 편견을 깨서 제가 비비를 다시 쓰게 해준, 편견을 깨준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한번 얼굴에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일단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요. 잿빛은 진짜 전혀 느껴지지가 않고 살짝 핑크기가 예쁘게 감도는 컬러라서 피부가 되게 맑은 느낌으로 예쁘게 표현이 돼요. 그리고 이 컬러가 노란기, 붉은기, 뭐 거뭇거뭇한 잡티들도 되게 골고루 자연스럽게 잘 커버가 되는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제가 이렇게 베이스류를 손으로 발라본 게 언젠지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손으로만 발라도 슥슥슥 뭔가 뭉침 없이 잘 펴발라지니까 귀차니즘인 저에게 너무 안성맞춤인 제품이었어요. 그냥 진짜 슥슥 바르고 막 나갔다 와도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손으로 고루고루 펴발라준 다음에 제가 아까 사용했던 이 블랑퍼프에 미스트를 살짝 뿌려가지고 위에서 한 번 더 이렇게 두드려주면은 밀착력도 생기면서 뭔가 손으로만 펴발랐을 때보다는 뭔가 피부 표현이 더 깔끔하고 예뻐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 기준에서 꽤 오랜 시간 darkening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그다음에 가볍게 쉐딩을 해줄 거예요. 머리카락 사이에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훨씬 자연스러워요. 저도 안경 쓸 때 항상 느꼈던 거지만 안경 메이크업 해서 보면은 그냥 진짜 패션 안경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사실상 우리가 보고 싶은 안경 메이크업은 진짜 눈이 콩알만해진 안경을 꼈을 때도 그렇지 않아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원하시는데 저도 되게 <laughs> 수년간 안경을 껴왔지만 조금 괜찮아 보일 수는 있어도 완벽하게 패션 안경처럼 보이기는 진짜 힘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또 앞머리가 너무 이쪽으로 가니까 한 번 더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눈두덩이랑 콧대 아주 가볍게만 쓸어줄 거예요. 제가 진짜 요즘에 이게 그냥 얼굴만 봤을 때는 크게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얼굴에는 그렇게 살이 빠지는데 이게 <laughs> 몸에는 진짜 살이 쪄요. 계속. 그래가지고 제가 며칠 전에 광고 촬영이 있어서 촬영을 했는데 다른 모델분들이 진짜 너무 마르셔가지고 막 다른 모델분을 보면서 와 진짜 마르셨다 막 이렇게 생각을 <laughs> 한 적은 없었는데 진짜 이번에 제가 제일 뚱뚱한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관리 좀 해야겠다. 그리고 운동 좀 해야겠다. 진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운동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마음먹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진짜 근데 늦어도 한 3월 안에는 제가 운동을 꼭 시작할 거예요. 약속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운동을 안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저랑 같이 한번 시작해봐요. 그 다음에 투쿨포스쿨 치크에서 이 끝에 있는 컬러랑 가운데 컬러를 섞어서 눈두덩이에 살짝 색감을 올려줄 거예요. 눈 밑 언더도 뭔가 색감이 확 보일 정도로 평소보다는 진하게 올려줘도 괜찮아요. 그러고 보니까 눈썹을 안 그렸네. 어차피 앞머리에 다 가려질 거라서 그냥 살짝살짝 비는 곳이랑 뭔가 형태만 가볍게 잡아줄게요. 제가 진짜 몸무게를 잘 안 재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괜히 숫자에 이렇게 집착하게 되면은 되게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몸무게를 진짜 진짜 안 쟀는데 제가 예상하건대 아마 제 인생 최대의 몸무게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참에 살짝 다이어트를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냥 제 체감상으로 느껴서 조금 조금씩 조절을 하는 편이긴 한데 최근에는 그마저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뭔가 다른 일에도 스트레스 받을 일이 많은데 내가 먹는 거라도 먹지 않으면 이 사는 게 무슨 의미냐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일단은 먹고 힘내서 일을 하자 이런 주의였는데 이번에 촬영장 갔다가 많이 느껴가지고 다이어트를 한번 시작해볼까 봐요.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마스카라를 해주고 붓펜 라이너로 일단 점막만 가볍게 한번 채워볼게요.
You see, stereophonic sound for the whole is recorded on two separate tracks, each one giving special emphasis to certain sections of the orchestra as heard from those positions.
이렇게 붓펜 라이너로 점막을 채울 때는 눕혀서 이렇게 찍듯이 해줄게요.
Now, when played back simultaneously on two separate systems, the sounds are blended together to achieve a new dimension of sound impossible to obtain in a monaural recording.
살짝 요 붓 끝을 속눈썹들 사이에 집어넣어서 자연스럽게 살짝 아래로 처지게 그려줄게요. 그다음에 눈 앞머리도 가볍게 잡아줄게요. 이게 입자가 엄청 고와가지고 뭔가 이렇게 이쪽이 약간 모공이 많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발라주면은 모공이 확실히 약간 블러 처리되는 듯한 느낌? 살짝 콧잔등까지 타고 그 다음에 스틸라의 이런 약간 라벤더기가 도는 핑크 컬러를 은은하게 깔아줄 거예요. 그다음에 립을 발라줄게요. 너무 진하게 바르진 않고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서 색감을 얹어줄게요. 앞머리가 말을 안 들어서 잠깐이라도 롤을 말아놓고 지금 이 립 위에 이런 쨍한 컬러를 한 번 더 올려줄게요.